네, 날씨로 알아보는 오전장 증시 현황입니다. 먼저 맑은 날씨 보여주고 있는 지역에는 혈장치료제 관련주와 신성이엔지 위치해 있고요. 보합권에는 SK텔레콤과 한샘, 흐림을 기록하고 있는 곳에는 우리들제약 위치해 있습니다. 네, 그럼 전체적인 종목을 한눈에 볼 수 있도록 표로 정리해봤습니다. 화면으로 살펴보시죠. 네, 그럼 월요일 증시기상도 기분 좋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맑은 날씨 보여주고 있는 혈장치료제 관련주입니다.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코로나십구 혈장치료제의 긴급 사용을 승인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에프디에이에서는 입원 후 사흘 안에 코로나십구 혈장치료제를 처방받은 환자들의 사망률이 감소하고 상태가 호전됐다는 결과를 도출했다고 하는데요. 지금까지 코로나십구 환자 칠만 명이 혈장치료제를 처-, 처방받았고요. 이 중 이만 명을 상대로 분석한 결과 치료제의 안전성을 확인했다고 합니다. 특히 팔십 세 이하 환자에서 혈장치료제의 효과가 더 크게 나타났는데요. 시장이 우려하고 있는 안전 문제는 보이지 않았다고 덧붙였습니다. 네, 외신에 따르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이날 브리핑을 통해서 코로나십구 혈장치료제에 대한 에프디에이의 긴급 승인을 발표할 예정이라고 했는데요. 이에 따라 오늘 국내에서는 혈장치료제 관련주들이 급등세를 보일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현재 혈장치료제 관련주로 분류되고 있는 종목들은 녹십자와 레몬, 시노펙스, 에스맥, 한국유니온제약과 네이처셀, 필로시스 헬스케어와 나노엔텍 등이 있습니다. 네, 이어서 신성 이엔지입니다. 최근 수도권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중증 환자를 위한 음압병상이 포화 상태에 달하고 있습니다. 현재 확진자 급증으로 음압병실의 병상 가동률이 육십오 점 팔 퍼센트에 달하고 있는데요. 향후 증가할 수 있는 중증 환자의 병실 확보에 비상이 걸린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최근 클린룸과 관련된 종목들이 급등세를 보였는데요. 신성이엔지는 클린룸 세계 일 위 업체로 이동형 스마트 음압 격리실을 개발하고 있다는 소식이 부각이 되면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신성이엔지는 자체 보유한 기류 해석 기술로 음압 격리실의 공기 흐름을 분석하고 또 바이러스의 유출을 막기 위해서 클린룸 기술을 활용하는 지속적인 연구 개발을 하고 있는데요. 최근 K방역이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는 가운데 회사 측에서는 국내보다 해외에서 이동형 음압병실에 대한 문의가 더 많이 들어오고 있다고 합니다. 코로나 확진자 수가 안정화되기 전까지는 클린룸과 관련한 종목들은 꾸준하게 주목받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보합권에 위치한 SK텔레콤입니다. SK텔레콤이 투자를 해서 이 대 주주로 있는 차세대 의료장비 기술기업 나녹스가 이십일 일에 미국 나스닥 시장에 성공적으로 상장을 했습니다. 나녹스의 주가는 이십일 점 칠 달러로 거래를 마감하면서 상장가보다 이십 퍼센트 넘게 오르면서 첫날 거래를 마쳤습니다.
SK텔레콤은 지난해 글로벌 반도체 스타트업과 협업을 모색하는 과정에서 이 나녹스에 대해 여러 차례 기술력을 검증한 후 투자를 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나녹스는 반도체 기반 디지털 엑스레이 기술을 토대로 기존 엑스레이 장비보다 가격과 성능이 개선된 의료장비 나녹스 아크를 상용화를 추진 중에 있습니다. SK텔레콤 측에서는 향후 나녹스 핵심 반도체 제조 공장을 한국에 건설하고 파이브지와 에이아이 등을 활용한 다양한 공동사업을 추진할 예정이라고 전했는데요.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대표적인 혁신 사례로 만들어가겠다는 다짐만큼 앞으로의 투자 결과는 어떻게 흘러가게 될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한샘입니다. 이 비대면 소비가 더욱 확산하면서 가구업계 온라인 판매가 크게 늘어났는데요. 기존의 비투씨 거래에서 온라인으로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난 상반기만 해도 국내 온라인몰의 가구 거래액은 이조 삼천억 원으로 작년보다 삼십육 퍼센트 넘게 증가했는데요. 놀라운 사실은 오공육공 세대에서 온라인으로 구매하는 사람들이 폭발적으로 증가했다는 점입니다. 특히 한샘은 지난해 상반기 도입한 익일 배송 서비스를 가구와 수납, 액세서리까지 총 칠백여 개로 확대 적용을 하고 있고요. 최대 삼십 일 이내에 배송일을 오전, 오후까지 지정할 수 있는 서비스도 운영 중에 있습니다. 이처럼 인터넷몰을 강화하면서 코로나로 인한 인테리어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 증가 타겟을 확실하게 잡고 있는데요. 매출도 꾸준하게 상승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이에 따라 이 분기에 이어서 삼 분기에도 가구 부분 매출은 전년 대비 십칠 퍼센트 상승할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 흐름을 기록하고 있는 곳은 우리들 제약입니다. 코로나십구 진단키트 수출 허가에 최근 삼 거래일 연속으로 상한가를 기록했던 우리들 제약이 지난주 금요일에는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하락하면서 종가를 형성했는데요. 최근 과열된 주가에 매매 거래 정지 예고 공시가 발표되면서 급락세를 보였습니다. 이 코로나십구 확산에 올해 제약회사나 진단키트 관련주들이 엄청나게 급등세를 보였지만요. 또 시장의 변동성이 늘 도사리고 있는 만큼 그만큼 급락세도 자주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우리들 제약뿐만이 아니라 엑세스바이오나 우리바이오 등 최근 급등세를 보였던 많은 종목들이 다시 하락으로 반전하고 있습니다. 늘 신중하게 투자 대응하시기를 강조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증시기상도 김지연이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